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두 번째, 만약 내가 아직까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기를 원한다면. 과거에 바울은 자신이 사람을 위해서 일할 것이라고 말했, 말합니다. 과거에 바울은 자신이 사람을 위해서 일한 것이라고, 일했던 것이라고 합시다. 일. 일했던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자신이 그리스도인을 박해한 것은 유대교를 지나치게 신봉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사 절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유전에 대하여 더욱 열심이었으나, 이게 말하는 거예요. 즉 바울은 자신이 유대교에 열심이었던 것에 대해서 인간을 위해 일했던 것으로 해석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을 위해서 일한 것은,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을 위해 일하는 것은 곧 사람의 종이란 말이 됩니다. 그죠? 이는 자신을 그리스도의 사도로 소개하고선, 이는 그리스도를 어, 이는 자신을 그리스도의 사도로 소개하고선 자신이 그리스도를 위해 일하지 않고 사람을 위해 일했다면 이는 사람의 종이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는 말이죠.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기를 원하는 나로 있는 것이다. 본문 서두에서 갈라디아서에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말합니다. 바울 자신이요. 그러므로 바울 자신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주 역설적인 반어법이죠. 자신은 그리스도가 명하신 그 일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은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설득하고 있기에 자신은 진정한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의 종이 되므로 갈라디아 교회들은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을 정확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다른 복음을 버리고 그 복음을 전한 사람들을 쫓아내고 그 유사 복음을 전한 자들, 유사 복음을 전한 자들, 유사 복음을 전한 자들, 전한 그 사람들을 쫓아내고 바울이 전한 그 그리스도 복음을 믿고 받아들여 은혜의 믿음에 든든히 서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부분까지 자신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사도가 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 교회들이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는데 그 복음을 버리고 바울이 전했던 그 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믿음으로 진정한 자유를 되찾고 사람을 기쁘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 절 두 번째 것 정리했는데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내용을 정리해서 보면은요, 저주받은 다른 복음은 사람을 믿고 사람을 기쁘게 한다라고 정리해 봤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